너네 미래에셋증권 알지? 400조 원을 굴리는 대한민국 대표 투자은행이야. 그 시작은 1970년 일성신약 창업주 윤병강이 세운 동양증권이야. 이 회사를 1973년 대우그룹이 인수해서 사명이 대우증권으로 바뀌지. 1980에서 90년대엔 도쿄 뉴욕 사무소 개설, 유럽 법인, 베트남 합자 은행 설립 등 글로벌 증권사의 기틀을 다졌지. 하지만 1999년 대우그룹 해체와 함께 한국산업은행으로 편입됐고 산은금융지주 출범 후엔 KDB 대우증권으로 이름이 또 바뀌어. 이 시기 한편에선 또 다른 흐름이 있었어. 1999년 미래에셋 투자자문위에 미래에셋증권을 설립해 증권업계 최초로 포털 사이트에 주식 매매 서비스를 개시하고 2006년 유가증권 시장에도 상장했지. 그리고 2015년 정책적 판단으로 KDB 대우증권 매각이 결정되자 미래에셋증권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돼 그렇게 대우증권을 인수하면서 자산총액 1위 증권사가 탄생하지. 그런데 초기 이름은 미래에셋대우였어. 미래에셋이 인수했지만 대우의 상징성도 존중한 거지. 이건 역합병 방식이었고 사실상 미래에셋이 이끌고 있었던 거야. 2021년엔 미래에셋증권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사명으로 변경했지. 그래서 지금은 매출 약 22조, 시가총액 약 11조. 지금은 명실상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증권사 미래에셋증권의 탄생일화야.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줘.